수학과의 뭐 공식암기 비법서, 영어과의 워드북, 이런 교재가 예를 들어서요, 교재가 두꺼워요. 교재가 3개월 걸려. 이런 교재들을 심리 상태를 들여다보면 마음속에 공부를 하겠다는 열정과 의지가 뭐가 한 달 정도밖에 머릿속에 안 남아. 시중에 나온 단어책가 300페이지, 400페이지에 4,000단어, 7,000단어가 들어있어. 단어 공부를 하는 애들이 3개월, 2개월, 3개월이 걸려. 아무리 열심히 해도 3개월 걸려. 근데 학생의 에너지는 단어책을 외울 수 있는 게 한 달 정도밖에 안 들어있어. 에너지가. 수학에 3개월 더 걸리는 한 학기 과정의 저 교재를 한 달도 안 되는 이 에너지를 안에 맞췄어. 그래서 공식암기 비법서 아주 얇게 만들어놨어. 그리고 워드북 아주 얇게 만들어놨어. 하루에 200개씩 잡으면 일주일 5일, 6일 만에 끝낼 수 있게 만들어놨어. 왜? 5일, 6일 만에 책을 한번 끝냈다. 그러면 에너지가 대충 공부하겠다는 그 에너지가 한 달이 지나가면 그 책은 아이한테 에너지가 없어요. 현행, 후행, 선행을 아이가 문제 풀고 싶어요. 그러면 기본 문제, 심화 문제. 한 번 줘보고 두 번 줘보고 그러면서 아이를 채워나가는 거지 이렇게. 공부하면서 느끼는 보람과 즐거움을 주는 거죠.